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블랙홀은 우주에서도 특히 무서운 것 중 하나입니다. 그런 우주 몬스터의 사건의 지평선을 넘어버리면 더 이상 되돌릴 수 없습니다. 하지만 만약 우리가 그것을 아주 오래전에 경험했다면 어떨까요? 이 우주 전체가 블랙홀이고 우리가 이미 그 안에 있었던 거라면. 여러분 안녕하세요. 언뜻 보면 황당한 설로 보일 수도 있지만 마냥 그렇지는 않습니다. 여기는 Topic입니다. 지금부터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죠. 그럼 시작합니다. 몬스터와 우주의 공통점이란? 그런 이유로 우선 우주와 일반적인 블랙홀 사이에는 과연 어떤 공통점이 있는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랙홀은 방대한 질량의 물질이 어떤 고성능 현미경으로도 보이지 않을 정도로 수축하고 붕괴하면서 형성됩니다. 항성질량 블랙홀에서는 폭발한 초신성의 핵이 붕괴되고 초대질량 블랙홀에서는 대량의 가스와 먼지구름이나 거대한 원시별이 통째로 붕괴되는데 어느 경우나 원리는 동일합니다. 천체의 중력은 천체의 밀도에 의존합니다. 여러분도 물리 수업 시간에 배우셨겠지만 밀도는 질량을 부피로 나누면 계산할 수 있습니다. 블랙홀은 방대한 질량을 갖지만 부피는 극히 작기 때문에 표면의 중력은 매우 강해 빛의 속도로도 벗어날 수 없습니다. 물질이 응축된 이 아주 작은 점, 즉 블랙홀의 성역에 해당하는 부분은 특이점이라고 불리며 블랙홀의 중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특이점에서 어느 정도 떨어져 있어도 아직 아무것도 탈출할 수 없을 정도로 중력이 유지되는 영역에 사건의 지평선이 형성됩니다. 블랙홀의 이미지나 일러스트에서 검은 구체처럼 보이는 것이 그것입니다. 사건의 지평선 바깥에서는 블랙홀은 상응하는 질량을 가진 일반 천체와 동일하게 행동합니다. 즉 중력에 의해 다른 천체에 영향을 주기는 하지만 흡입하지는 않습니다. 이것은 태양이 지구를 흡입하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즉, 블랙홀 옆에 탈출 가능한 일반 행성이 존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야기가 조금 빗나갔네요. 지금 우리가 더 관심을 두고 있는 건 블랙홀의 내부입니다. 당연히 우리는 블랙홀의 내부를 직접 조사할 수 없는데요. 게다가 사건의 지평선을 넘으면 우리에게 익숙한 물리법칙은 통용되지 않게 되죠. 예를 들어 블랙홀의 내부에서는 중력이 매우 강하기 때문에 시간은 거의 정지하지만 그 대신 공간 자체가 시간의 성질을 띠고 있습니다. 간단히 말해서 시간은 한 방향으로만 흐르고 멈출 수도 되돌릴 수도 없게 되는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블랙홀 내부에서는 공간도 되돌릴 수 없습니다.
사건의 지평선을 넘어가 버리면 정지할 수도 없고 되돌아갈 기회도 없이 특이점을 향해 계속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경계를 넘지 못한다는 것이야말로 우주와 블랙홀의 가장 큰 공통점인데요. 이 우주에서 일어나는 현상 중에는 다른 우주의 중력이 작용하고 있다고밖에 설명할 수 없는 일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근데 그뿐이에요. 어떤 우주의 물질이 다른 우주로 이동할 수는 없습니다. 우주의 물질은 극히 적은 부피로 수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반대입니다. 하지만 추상수학적인 블랙홀이 아니라 현실의 블랙홀에서도 특이점은 점 모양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회전하는 블랙홀의 경우 특이점은 링과 같은 형태를 갖고 있습니다. 아주 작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크기는 제로는 아닙니다. 어쨌든 크기라고 하는 건 상대적인 것이니까요. 인간에게 바이러스는 극히 작은 존재이지만 반대로 바이러스에게 인간은 엄청나게 큰 존재입니다. 물론 우주에 있는 우리는 특이점을 향해 이동하지 않는다는 반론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주의 모든 물질이 이미 특이점으로 수축되어 있다면 단순히 이동할 장소가 없는 것이 아닐까요? 홀 안의 생활과 미세 조정. 이러한 고찰을 통해 과학자들은 우주가 사실 거대한 블랙홀이 아닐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이 개념은 슈바르츠실트 우주론 또는 블랙홀 우주론으로 불리며 1972년 인도 과학자 라이 페스리아와 영국의 어빙굿에 의해 처음 제창되었습니다. 또한 블랙홀 우주론에 관해서는 현대의 저명한 물리학자 리 스몰린이 제창한 흥미로운 설도 있습니다. 그는 많은 과학자들을 괴롭히는 우주의 미세조정 문제와 대면했습니다. 우리 우주에는 많은 정수가 존재하고 그 덕분에 지금과 같은 우주가 만들어졌습니다. 예를 들어 상수 중 하나가 극미하게 변화했다면 붕소보다 무거운 원소가 존재할 수 없게 되어 별이 형성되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되면 지적 생명체를 포함해 생명의 탄생 자체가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또한 다원우주론에서는 우주는 무수히 존재하고 그 각각의 독자적인 기초 물리상수가 존재한다고 여겨집니다. 우리 우주에서는 물리상수가 생명의 탄생에 우연히 적합했다는 것입니다. 이는 태양계에 있는 천체 중 지구만이 생명 탄생의 조건을 갖추고 있었던 것과 같습니다. 이 가설을 더욱 발전시킨 것이 스몰린입니다. 그는 우주가 블랙홀의 힘을 빌려 이른바 증식을 거듭하고 있다고 예상했습니다. 블랙홀이 태어날 때마다 그곳에 우리 우주와는 다른 독자적인 물리상수를 가진 새로운 우주가 태어났다는 것이 그의 생각입니다.
스몰린에 따르면 일반적으로 생명이 탄생하기 위해 필요한 상수는 우주에 블랙홀이 발생하기 위해서도 필요하며 블랙홀의 수가 늘어날수록 우주가 만들어내는 자손도 많아진다고 합니다. 만약 우리가 블랙홀 내부에서 살고 있다는 것이 확인된다면 스몰린의 설의 유력한 증거가 되어줄 것입니다. 즉, 우주 미세조정 문제의 답을 드디어 알아낼 수 있는 것이죠. 우리는 우주 밖으로 뛰어나가서 밖에서 본 우주가 정말 블랙홀 모양인지 확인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슈바르츠실트 우주론이 옳은지 아닌지를 판단하려면 간접적인 증거에 의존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블랙홀에 관해 과학계에서는 슈바르츠실트 반경 또는 중력 반경이라는 개념이 있는데요. 이것은 어떤 질량을 가진 블랙홀의 사건의 지평선 반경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지구 질량으로 계산하면 이 값은 1cm 미만이 됩니다. 즉 지구의 모든 물질이 특이점으로 수축해 블랙홀이 태어났다면 사건의 지평선 반경은 바로 이와 같은 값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태양이 붕괴할 경우에는 반경 3km의 블랙홀이 생깁니다. 다양한 계산 결과 관측 가능한 우주의 전 질량이 붕괴될 경우 슈바르츠실트 반경은 100억에서 130억 광년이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만일 블랙홀 우주론이 맞다면 허블구 또한 그와 거의 같은 반경이 될 것입니다. 허블구란 관측자를 중심으로 전개되는 가상의 구체를 말하며 이 범위 밖에서는 우주의 팽창으로 인해 모든 물체가 빛보다 빠른 속도로 관측자로부터 멀어지면서 보이지 않게 됩니다. 허블구의 반경은 144억 광년입니다. 즉 허블구는 관측 가능한 우주의 슈바르츠실트 반경보다 크다는 것입니다. 다만 이는 계산상의 단순한 오차에 의해 설명될 수 있습니다. 이 생각을 지지하는 연구자들이 있는가 하면 슈바르츠실트 우주론이라는 개념 자체가 잘못되었다고 주장하는 연구자들도 있습니다. 그들은 이 모델에도 그와 관련된 스몰린 가설에도 다른 문제가 있음을 지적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블랙홀은 소위 사물 자체가 아닙니다. 다른 천체와 마찬가지로 블랙홀에는 항상 무언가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 대부분이 가스나 우주의 먼지로 그것이 블랙홀에 낙하하면 블랙홀의 질량이 미미하지만 분명히 증가합니다. 한편 우리 우주를 향해 어딘가에서 물질이 안정적으로 공급되고 있는 모습은 보이지 않습니다. 또한 블랙홀은 정기적으로 여러 행성이나 항성, 또 다른 블랙홀과 충돌하고 있습니다. 이는 아주 드문 현상이긴 하지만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우리 우주도 수십억 년이라는 시간 속에서 비슷한 충돌을 경험한 적이 있겠지만 실제로 충돌이 있었다는 증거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겠습니다. 즉, 우리가 실제로 블랙홀 안에 있는지 아닌지에 대해서는 찬반 양론이 존재하며 현 시점에서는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우리 같은 평범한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은 새로운 발견을 쫓아 우주에 눈을 돌리는 것 정도가 아닐까요? 우주가 블랙홀인지 아닌지를 알았다 한들 우주가 아름답고 웅장하다는 점에는 변함이 없을 테니까요. 채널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그리고 영상을 SNS에서 공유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항상 저희 채널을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잠시 동안 작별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